상대 다리를 제 안에서 바깥쪽으로 빼가지고 상대를 잠그는 건데, 왜 fifty fifty냐면 상대 다리를 제가 얽어도 상대 다리를 얽으면 둘이 똑같아요. 서로 손, 뭐 이득 보거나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fifty fifty라는 겁니다. 이 가드에서 이제 패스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, 패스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이건 너무 어렵고, <laughs> 자, 오늘 오신 분들 레벨 생각해서 좀 더 basic으로 할 건데, 자, 보세요. 가장 먼저 연습하셔야 될 게 땅에서 상대방 다리를 잡아 당겨가지고 패스를 하는 건데, 가장 basic으로는 일단 한 분이 서서 밑에 분은 엉치에다 두 다리를 대주세요. 그러면은 두 다리를 잡은 상태에서 좌쪽이나 우쪽이나 한쪽을 잡으시고요. 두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이 엉, 엉덩이가 튀겨주시면 빵. 아시겠죠? 빵. 빵 튕긴 다음에 제가 예를 들면 지금 상대방 오른쪽 다리를 잡았죠? 그러면 제 오른쪽으로 당기는 겁니다. 빵 당긴 다음에 주저앉으면서 다리를, 자, 잠시만요. 네, 두 다리. 자, 빵. 제 무릎 위에다 다리를 딱 얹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원래 기본 패스는 상대 목기 잡고 상대 목 옆으로 돌려서 패스하는 건데, 연습하실 건 뭐냐면, 그래서 자, 제가 상대방 오른쪽 다리 잡았어요. 빵! 주저앉으면서 제 다리 위에 얹어주세요. 자, 다시 바꿔서 빵! 빵. 됐죠? 다시 빵! 빵. 다시 빵. 상대 무릎을, 상대 다리를 제 무릎 위에다 딱 얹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두 분씩 짝지어서 이런 문제 연습.